아, 사디카.
아, 여기 맞죠? 여기 타이 마사지.
타이 마사지. 타이.
아, 네, 안녕하세요.
타이.
헉, 어머, 타이 마사지 샵 맞죠?
사디카.
사디까, 꺼쿤까.
ขอบคุณค่ะ. 그럴까? 양말 회색, 회색. 양말 원래 회색 양말 그레이. 이, 이거 양말 벗길게요.
네.
양말 축축해, 축축.
근데 나 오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삼 일 동안 발 안 닦은 것 같아.
오늘 예약이 다 찼어요. <laughs> 내일 투모로우, 투모로우. 어, 아, 여기 내 거야. 대지 마, 대지 마. <laughs> 아, 나한테 대지 마. <laughs> 발 담그세요. 아, 이렇게 하지 마.
아, 네. <laughs>
뜨거워. 무릎이 뜨거워.
아, 근데 오빠 좀 그, 그 섬유유연제 냄새나.
어? 아이, 알았어.
한 맡아, 한 맡아봐봐.
알았어. 손님 가신다. 손님 가셔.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할 거네, 사디까.
사디까. 예, 뭐, 뭐 둥둥 떠다녀 넣자마자. 뭐야 이거. 회색, 회색깔들이 많아. <laughs> 이거 장미꽃, 장미꽃님, 장미.
음, 어머, 어머, 장미꽃이.
어, 그, 그 하지 마.
<laughs>
진상 왔어, 진상.
뭐 맹물로만 닦아요?
아, 어? 아, 비누, 비누는 있어야지.
<laughs> 니는 저 트리오를 왜 자꾸 계속 쳐다봤어요? 그죠?
Body wash.
아, body wash, body wash.
어, 어,
어우, 오빠 시원하다. 오빠 시원하다.
엄지 발가락에 나보다 털 있어. 털. 내 손부터 닦아야 돼.
예. 왜요?
더러운 거 묻었어. <laughs> 응.
제가 발 뒤꿈치에 각질이 많거든요.
아, 내 손 닦아. 아, 아니, 미안해요, 미안해요.
아우, 발목 돌아가겠어요.
내 발목을 너무 꺾었어.
아, 아, 발목을 누가 이렇게 거.
아, 나도.
닥터피쉬 좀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아까 풀어놨는데 죽었어요. 아, 이런 적이 없는 아이들이 강한 애.
오빠 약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거 같다. 우결에서 멀리서 멀리서 멀리서.
아, 진짜로 뭐가 나왔는데. <laughs> 아, 이건 농담 아니.
<laughs> 사람 발 처음 마사지 해줘봐?
예, 마사지 해봤어요, 사람 발.
헉,
어, 누구, 누구?
그럼요. 엄마.
엄마.
어, 엄마, 아빠.
효녀, 효녀.
효녀, 효녀.
효녀 혈숙. 아, 발 마사지.
아우, 시원하네요, 선생님.
어, 됐어, 됐어요.
거품 있잖아요, 여기 선생님.
아, 기, 기다려. 깨끗한 물로 된 거지. 아, 가, 가만히 있어. 비비지 마. 자꾸 뭐 떨어져. 이거, 저기, 폐수 처리장에 버려야 될 것 같아. 진상 받지 마, 진상.
아이, 정말 뭘 자꾸 진상이래.
아, 아니, 아니.
저 사람 뭐야, 진짜.
아니, 아니. 아,
어이가 없네. 근데 여기는 뭐 welcome, welcome. <laughs>
좁아, 좁아.
일단 물 온도부터 체크 한번 해볼게요.
발 한번 담가줘.
어우, 오빠!
왜? 너무 좋은데 괜히 왜. 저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좀. <laughs> 중화, 중화.
물 한 컵 좀 갖고 와서 여기다 부으세요.
아,
<laughs> 어, 하기 싫어한다.
아, 아이 너무 좋아.
어, 피곤하다 그러고 그러면 어떡해.
찬물.
찬물. 발에다 뿌려줘, 제발.
아, 발에.
지금 뜨거워. 아우, <laughs> 그래도 뜨거워.
그냥 하면 안 돼. 알았어, 알았어. 먹고 살기 힘들어.
<laughs>
이제 발 담가주세요. 빨빨 하고 나 집에 가요. 맥주 한잔 해야 돼.
네, 발에다 부어주세요. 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어, 좋아요.
일단 그 뜨거.
아, 괜찮아요.
발 담가주세요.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
<laughs>
아, 이 계속 있으니까 뜨거, 뜨거. 아, 찬물 한번 한 컵 더. 내 손이 소중해. 어, 오케이, 오케이.
괜찮아요?
아, 발 꺾으면 혼나. 내가 더 이렇게 해서 해야 돼.
제가 발이 못생겼거든요, 선생님. 옛날에 무용을 오래 해가지고.
아, 이, 아, 아름다워. 이런 게 더 아름다운 발.
어디가 아름다워요?
그 정확하게 여기. <laughs> 여기라고 얘기 안 하면 내 미간이 다칠.
<laughs> 발 안 예쁘잖아요.
아, 김연아 발, 박지성 발, 이은지 발, 예쁜 발.
음, 음.
에, 끝. 퇴장, 퇴장. <laughs> 마사지 시작, 마사지. 아우, 이제 마사지 시작.
저 여기 <laughs> 앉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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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힘들게 아니 아니 <laughs> 마사지 끝났잖아요.
아, 누웠어. 아니, 아니야. 앉았어. 힘들게 하지 마. 어, 자꾸 동, 동선을 넓히지 마요. 아, 아, 방금은 세족, 세족.
아, 아우 아파요 선생님.
아, 아파, 아파.
네. 어.
한 번에 all kill?
You are good.
아, 어, number one. 아, 최고의 칭찬.
Number one. You still my number one. 날 찾지 말아줘.
아프면 얘기하세요.
네.
낙낙?
낙낙.
낙낙.
어우.
조금 아픈 건 참.
<laughs>
아, 까다로워. 저 미안한데 담배 한 대 피고 와서 할게. 너무 아픈 거 아니, 아니 건들지도 못하게 하는.
아니요. 마사지사가. 아니요.
내가 뭐, 아, 내가 이 정도 했더니, 아! 아! 이러면 뭐 여길 왜 왔냐고.
아니요. 마사지사가 조금 아픈 건 참으라니요.
아니, 아니, 야.
조금 아픈 건 참으라니요.
아파? 아파? 안 아파?
괜찮아요.
애 아파? 아, 네 발을 내 발보다 더 오래 보고 있어. 나 진짜로 해줄게. 이건 장난 안 치고 진짜로. 진짜로.
음.
진짜.
아!
아, 너무 아프고 하면 저 안 맞는 거예요, 우리는. 저 다른 데 가세요.
아, 이제, 이제 빨리 빨리. 아, 나 빨리 끝내고 싶어. 자꾸.
<laughs> 엄청 시원해요. 뒤꿈치 하니까 엄청 시원해요.
뒤꿈치 발목 꺾으면 난리 나.
네, <laughs> 선생님. 네, 근데 선생님 뭐 문 따세요? <laughs> 현관, 현관문 따.
집, 집.
아!
아, 아, 여기가 좀 약.
아!
아니 지금은 돼지잖아.
아, 로션 바르고 마무리해주세요, 선생님.
아,
오빠, 난 진짜 애끼는구나. <laughs> 이런 것까지 다.
누가 볼 거니까 그게 참 걱정이 돼.
<laughs> 어, 네, 여기도 해요, 선생님.
아, 촉촉해. 촉촉하다. 촉촉해. 어.
너무 많이 하지 말고 그냥 남은 걸로.
아, 비싼 거예요?
<laughs> 아니요.
아, 그럼 여기 거 좀 더 닦아서 할게요.
아, 여기 거를 좀, 예. <laughs>
여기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아, 더 갖고 올게요.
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아주 좋아요, 아주 좋아요, 선생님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이게 뭐 하는 됐어요? 양말, 이거 양말 신고 가, 아, 양말 이거 버리는 거죠. 이거 한참 씻겨놓고 다시 신는다. <laughs> 그 유명한 사람 맞죠? 저 그 사진 한 장만 찍어줘.
아, 네네네네네.
걸어놔도 돼요.
네네, 그럼요, 그럼요.
됐어요.
잘 났어요? 아, 고맙습니다.
응. 이거 본인 핸드폰이라 그 사진은 본인이 갖는 게.
선생님. 네네네. 수고하셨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어, 사디까, 꼬꿍까, 그럴까?
사디까, 볶음까.